안녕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대현입니다. 누구시죠?
<laughs> 안 돼!
<laughs> 아니, 누구시냐고요?
안녕하세요.
누구시냐고요?
저는 어떻게 말해?
아니, 누구세요?
일 년을 어허.
누, 누구세요?
아, 저는
왜요? 아니 성함을 말씀해 주세요.
아, 못하겠어.
말씀을 말, 성함 말씀해 주세요.
전이 아, <laughs> 어떻게 말해?
어, 왜, 왜 말을 못해?
아, 못해.
아무튼 저희는 오늘 생일입니다.
와!
저희 생일이 똑같아요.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십일월 십오일인데 얘랑 나이도 똑같은데 생일, 생일도 똑같아. 그래서 나 축하해준다고 얘가 저기 평택 사는데 여기까지 왔어.
와.
지금 얘랑 어딜 가냐면 케이크 사러 가요.
각도 좀 예쁘게 해주시면 안 돼요, 님?
예. 지금 어디 사, 어디 가냐면 케이크 사러 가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생일인데 내 케이크를 왜 내가 사냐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내 케이크 사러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어찌 보면 제가 이제 십구 점 구 살로서 이제 이제 십 대 마지막 생일이잖아요. 그래서 좀 의미 있게 뭘 어떻게 할까를 하다가 제가 한 일주일 전부터 어머니한테 어떠한 뭐랄까요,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뭐 그런 말씀을 한 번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걸 좀 의미 있게 카메라에 담으면서 선물해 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케이크 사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내가 좀 센스가 없어. <laughs> 내가, 내가 좀 미적 감각이 떨어져가지고 어, 여사친을 불렀습니다. 그러니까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. 원래 혼자 얘 보내고 혼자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, 좀 그래가지고. <laughs> Very big it. 이건 원어민 발음인데요? 펭수.
아, 뭐야, 초코랑 초코케이크 뭐야, 귀엽다.
근데 너무 큰 거는 사면 좀 곤란하단 말이지. 이거 할까 이거?
이거 아니면은 이거?
근데 너무 큰 거는 사면 좀 곤란하단 말이지.
슬로모션 아니냐?
응, 아니야. 짜란. 나 내 돈 주고 케이크 산 거 진짜 거의 인생에서 처음 수준이야. 아, 머리 왜 이래? 어, 예쁘다.
아!
예쁘다. 무슨 커피 좋아해요?
진짜 가기 싫어지네요.
<laughs> 재밌어.
재밌냐?
Yes. 자, 이제 케이크 샀으니까 어머니 드릴 꽃 사러 가야 되는데 이 동네 예쁜 꽃집이 어디지?
일단 집에 들어왔고요. 어떻게 할 거냐면 꽃 케이크를 여기 테이블 위에 꺼내놨다가 어머니 문 열리는 소리 들리면 들고 어머니 앞에 드릴 거고, 어, 꽃은 어머니가 여기 테이블에 앉으시면 제가 방에서 갖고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음, 아 떨린다. 실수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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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실수하면 어떡하지? 실수해갖고 엄마한테 뭔가 감동을 못 드리면 어떡하죠? 어, 개잘함! 방금 개장인이었음. 오신 것 같아. 엄마 오신 것 같아. 엄마 오신 것 같아. 잠깐만. 엄마 오신 것 같아. 엄마 이제 올라오십니다. 케찹 뭔데? 비켜, 케찹. 엄마!
왜 이렇게
내가 엄마한테 하고 싶어서 샀어.
왜 저래?
<laughs> 엄마 인사해. 유튜브 시청자분들이야.
어머머, 왜 저래?
<laughs> 앉아 빨리.
왜 저래? 아, 나 텔레비 나가기 싫은데? <laughs> 아이고, 방송에. 아이고.
십구 년 동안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, 어머니.
아, 왜 저래?
<laughs> 응.
<laughs> 왜 저래? 엄마. 아, 어, 아유, 우리 아들.
음, 음.
아유. 착하게 잘 커줘서 고마워, 아들.
<laughs> 불어. 엄마 소원 불고. 이건 엄마 거니까.
아, 왜 그래, 너.
<laughs> 왜 울어? 울지 마. <laughs> 울지 마. 울라고 한 거 아니야.
아니야, 그러니까 오라 그래, 갑자기.
응.
아휴, 우리 아들, 우리 아들 영상 하는 거 잘하고, 여기 구독자님들하고도 잘 지내고, 행복한 우리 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
<laughs>
엄마 소원. 어머, 왜 저래, 대연아.
카네이션이야. 꽃말이 감사래.
아, 왜 그래, 너 진짜 오늘.
<laughs>
아, 왜 그래. 우리 아들 다 컸네.
응. 선물이야.
고마워.
엄마 생신 때도 내가 꽃을 못 사드린 것 같아가지고.
고마워.
<laughs> 미안해.
고마워, 대연아.
이거 너무, 이런 거 너무.
아니야, 왜 그래, 대연아. <laughs> 너 왜 그래.
<laughs>
뭐가 미안해. 너 아직 애긴데.
응.
아유.
감사해요. 울지마! 울지마! 응. <laughs> 꽃 자랑하세요, 어머니.
너무 예뻐.
<laughs>
내가 좋아하는 거 핑크색. 이거, 이거, 이거 엄마가 엄청 좋아하는 거야.
음.
아유, 예쁘다. 고마워, 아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사랑하는 김대연 생일 축하합니다.
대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
우!